에어컨을 하루에도 몇 번씩 틀게 되는 여름이죠. 그런데 전기세가 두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진짜 효과 있는 에어컨 절약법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팁입니다. 여러분, 에어컨 틀 때 보통 어떤 모드로 사용하시나요? 아마 대부분 자동 풍량 모드를 많이 쓰실 겁니다. 온도만 맞춰 놓으면 알아서 바람 세기를 조절해 주니까요. 그런데 이 자동 풍량이 의외로 전기를 꽤 많이 먹습니다. 왜일까요? 자동 모드는 실내 온도와 설정 온도의 차이를 감지해서 바람 세기를 계속 바꿉니다. 갑자기 강풍이 나왔다가 금세 약풍으로 바뀌고 다시 강풍으로 올라가는 식이죠. 이 과정에서 에어컨이 출력 조절을 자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에너지 소모가 더 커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바로 처음엔 강풍으로 빠르게 냉방한 다음 실내 온도가 어느 정도 떨어지면 약풍으로 고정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강풍으로 5분에서 10분 정도만 틀어주세요. 방 전체가 시원해지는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그 다음 약풍으로 바꾸면 온도를 유지하면서 전기 소모는 크게 줄어듭니다. 이 방법은 한국에너지공단에서도 추천하는 절약 팁이고 실제로 전기세가 1015% 이상 줄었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간단하지만 자동 풍량보다 훨씬 실속 있는 방법이죠. 에어컨 전기세가 걱정된다면 오늘부터 강풍 후 약풍 고정, 이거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팁입니다. 에어컨을 틀었는데 이상하게 방이 잘 안 시원하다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사실 그 이유 바람 방향 때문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원한 바람을 바로 느끼고 싶어서 바람을 아래쪽 또는 자신 쪽으로 직접 향하게 설정하는데요. 이게 오히려 냉방 효율을 떨어뜨리는 행동입니다. 왜일까요? 찬 공기는 따뜻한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자연스럽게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바람을 아래로 바로 쏘면 찬 공기가 바닥에만 머물고 방 전체로 퍼지지 못합니다. 결국 계속 강한 바람을 틀게 되고 전기세는 올라갑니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에어컨 바람 방향을 천장 쪽으로 고정하는 것입니다. 천장 가까이에 바람을 쏘면 찬 공기가 위에서부터 자연스럽게 방 전체로 퍼지고 바닥까지 시원해지죠. 냉방 시간이 줄어들고 설정 온도를 더 낮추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도 줄어듭니다. 실제로 이 방법 하나만 바꿔도 전기세가 꽤 줄어들고 냉방 체감도 훨씬 좋아졌다는 후기 많습니다. 바람 방향, 작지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오늘 당장 에어컨 바람 위쪽으로 고정해 보세요. 효과가 확실히 다릅니다. 세 번째 팁입니다.
에어컨 고를 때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버터 방식이 전기 절약된다. 그래서 대부분 무조건 인버터가 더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그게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사용 패턴에 따라 오히려 정속형이 전기세가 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먼저 인버터 방식은 실내 온도가 설정 온도에 가까워지면 냉방 출력을 자동으로 줄여서 적은 전력으로 온도를 유지하는 게 특징입니다. 즉, 한번 켜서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사용할 때 전기를 덜 먹는 구조예요. 반면 정속형은 켜면 계속 일정한 세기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전력 조절은 없지만 작동시간 자체가 짧을 경우엔 오히려 낭비가 적습니다. 이걸 예로 설명해 볼게요. 집에 오래 머무는 분들, 하루 종일 에어컨을 계속 켜두는 분들은 인버터 방식이 확실히 유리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소비 전력이 줄어들기 때문이죠. 하지만 짧게 짧게 자주 켰다 끄는 분들 있죠? 퇴근 후 잠깐 켜거나 1시간 정도만 사용하는 경우, 이럴 땐 인버터가 매번 전력을 크게 쓰며 켜지기 때문에 오히려 정속형이 전기세 면에선 더 나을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어떤 에어컨이 더 좋은가가 아니라 내 사용 습관에 맞는 제품이 어떤가입니다. 무조건 인버터만 고집하지 마시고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춰서 선택해 보세요. 그게 진짜 전기세 절약의 시작입니다.